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 건축 전문 대경 컨테이너입니다. 지난주 경주에 현장 건축을 했던 체류형 쉼터가 완성되어 소개합니다. 징크 외장재의 이 체류형 쉼터는 출입문이 옆쪽에 있고 앞쪽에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요. 출입문 위에는 캐노피, 데크 위로는 지붕이 연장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을 열면 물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어 벌레 걱정 없이 환기하기 좋아요. 현관에는 작은 창문, 수납장, 수도꼭지가 설치되어 있어 세탁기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또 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신발과 물건들을 함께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도어를 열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긴 쪽이 2m 정도 되는 욕실에는 환기에 필요한 창문과 세면대, 거울, 샤워기, 양변기 외에 코너 선반, 수건걸이, 휴지걸이, 거울 밑에 젠다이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의 중문은 실내가 더 밝고 환한 인상을 주며 외부 먼지와 찬 공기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내에는 넓은 거실 겸 방이 있고 싱크대도 보입니다. 뒤쪽 창문과 중문, 앞쪽에 큰 대창과 작은 창문이 설치되어 자연채광이 많이 들어와 실내가 밝습니다. 대창을 열면 탁 트인 테라스로 이어져 개방감이 좋고 사계절 풍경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 테라스만큼 길게 연장된 지붕은 햇빛을 막아줘서 여름철 실내 온도 상승을 억제하고 비와 눈이 오더라도 야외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서 시골 생활에 이점이 많습니다. 주방의 싱크대는 깔끔한 화이트톤으로 상부장과 하부장이 모두 설치되었고 인조대리석 상판에 3구 인덕션과 환풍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난방장치는 두 개로 분리하여 필요한 부분만 사용할 수 있어서 효율적입니다. 대경 컨테이너는 자투리가 아닌 압축 스티로폼 원판을 사용하여 빈틈없이 3겹으로 채우는 벽단열과 바닥의 난방 기능은 코팅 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사용한 3중 난방 시스템으로 난방 효율이 월등히 좋습니다. 몸과 직접적으로 닿는 바닥의 장판은 KC 친환경 인증을 받은 자재로 유해물질 걱정 없습니다. 또한 운송과 설치에 필요한 모든 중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운송비, 설치비로 폭리를 취하지 않는 양심적인 기업입니다. 대경 컨테이너는 특별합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경 컨테이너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대경 컨테이너 유튜브로 놀러오세요.